수능특강영어 13강의 8번 Revegetation Technique. Vegetation이 초목이란 말이에요. 이렇게 풀 있죠? 근데 revegetation이니까는 다시 초목 이렇게 되죠. 그래서 재녹화. 녹화, 풀이 그러니까 녹화. 이게 초록 색깔 만드는 거 이런 거죠. 그래서 다시 풀을 만드는, 나무를 심고 뭐 이렇게 초록색으로 만드는 그런 테크닉 기법은 are put in place with 에서 put in place는 시행하다, 수동이니까 시행되다. With an understanding of 이해와 함께, resultant는 그 결과의 affect 영향이죠. On wildlife 야생 동물에 대한 그 결과에 대한 영향을 이해하고 시행이 된다. 재녹화 기법은. 그러니까 재녹화 기법은 시행을 하는데 야생동물 얘네에 대한 이해를 가지고서는 시행이 된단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the planting 심는 거예요. Tree lines 수목 한계선. 그다음에 woodland는 산림지대, 나무가 있는 지대, woodland areas. Within은 뭐뭐 안에 있는, roadside landscape 안에 있는, 그러니까 도로의 그 풍경의 수목 한계선과 산림 지역의 그 planting 조경은, 나무 심는 거는, 그러니까 도로 풍경에서 도로에 있으면 이제 나무가 있죠. 그 다음에 수목 한계선 또 나무가 있죠. 여기에 planting은 아마 naturally 자연적으로 force 강요한다. 새들로 하여금 fly higher 더 높이 날도록 road 도로보다 when crossing 건널 때, forest edge 숲의 경계를 건널 때 새가 도로보다 높게 날 수 있도록 한대요. As was shown in the Netherlands. 네덜란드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Verge는 가장자리, 여기서는 길가. 길가는 be widened 넓혀지고 landscape planting 여기까지 지금 주어니까 도로에 커브, 곡선진 곳이나 bend 구부려진 곳에 나무를 심는 거 있죠. 이거는 should be set back. 이렇게 back돼야 된다. 저지돼야 된다. 막아줘야 된다. To improve visibility. Visibility는 가시성. 가시성을 향상시키고 이때 to는 뭐뭐 하기 위해서, discourage 막다. 야생동물이 건너는 것을 막기 위해서, 그 다음에 가시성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set back, 저지돼야 된다. 막아줘야 된다. 도로가 이렇게 이렇게 막 구부러졌잖아. 이쪽에다 이렇게 나무 심는 거는 좀 야생동물을 위해서 좀 막자.
대조적으로 straight section, 직선 부분이죠. 도로의 carriageway는 도로야. 그러니까 도로의 직선 부분을 따라서 초목은 확장돼야 된다. 이쪽 이쪽 구부러진 곳은 좀 하면 안 되는데 직선 부분에는 여기는 초목을 좀 이렇게 깔아야 된대요. As close 가깝게 도로에 as as as고 동등 비교 뒤에 있는 as만 뭐뭐만큼 허용되는 한 도로 건설과 안전 기준에 의해서 허용하는 한 이게 나무를 직선 부분은 많이 하고 곡선 부분은 좀 많이 심으면 안 된다. 누구 때문에? 야생동물 때문에. Landscaping이에요. 중앙 분리대야. Junction은 교차로, roundabout은 로터리, interchange는 분기점. 뭐 어쨌든 이런 곳에 그 landscaping 있죠. 야생동물에 센서티브 해야 된다. 예민해야 된다. 섬세해야 된다. Gardening 원예, 원예와 그 다음에 풍경의 그 관행은 harmonize with nature 자연과 조화를 이루는 gardening과 landscape 조경 있죠. 이거는 끌어당길 수 있고 도움이 될 수 있대요. 제공할 수 있대요. 서식지를 위험에 처한 종들에게. 그럼 지금 여기 들어간 거는 gardening에서 들어갔고 위험에 처한 종이 아니라 야생동물 얘기 들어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거는 지금 답 아니죠. 그래서 답은 4번. 자, berry를 만들어내는 그 식물들은 선택돼서는 안 된대요. 왜냐하면은 그들은 berry는 딸기야. Strawberry에서 딸기 만들어낸 식물들은 고르면 안 되는데 왜냐하면 그것들은 딸기 만드는 식물들은 좀 맛있잖아. Attractive, 매력적일 수는 있어요. 근데 치명적이에요. 야생동물한테. Due to는 때문에. 자, 교통의 close proximity. 그러니까 도로에 굉장히 근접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도로에 여기 딸기나무가 있으면은 동물들이 막 먹으러 올 거 아니야. 얘네가 이게 죽을 수도 있으니까 좀 별로다. 매력적이긴 하지만 이렇게 되고 흐름과 관계없는 거는 답은 몇 번? 4번.